하나님, 오늘이 가장 이 겨울의 추운 날이라고 합니다. 우리의 건강을 주님이 지켜주시고 오직 주님을 위해서 살아가는 데 집중할 수 있도록 우리의 모든 것 회복시켜 주십시오. 오늘도 주님을 원합니다. 우리에게 이 말씀으로 다시 한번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하시는 말씀이지만 우리 자신을 비춰보고 주님께 더 가까이 가는 모든 성도들 되게 하여 주십시오. 감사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여러분, 요엘서가 지어졌던 부분은 여러분 일 장 사 절에 보시면 이렇게 말합니다. 팥중이가 남긴 것은 메뚜기가 먹고 메뚜기가 남긴 것은 느치가 먹고 느치가 남긴 것을 황충이 먹었도다. 쉽게 말하면 이스라엘 백성에게, 그죠? 하나님께서 너무나 하나님을 떠난 이들에게 좀 매를 댄 것입니다. 그 매로 사용한 것이 무엇이냐면 메뚜기의 다 일종입니다. 네 가지, 그죠? 오늘 팥중이라 되어 있는 그것이 와서 이 하나님이 보내신 것이죠. 그래서 곡식들을 다 먹어버립니다. 그래도 또 남는 것이 있으니까 메뚜기를 또 보내서 먹게 하고, 아무튼 이 땅을 완전히 황폐하게 만들어버린 것이죠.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왜 이런 일이 일어났을까 모르지 않겠습니까? 워낙 죄를 많이 지으면 하나님이 매를 대시더라도 매를 대시는 게 매를 대시는 것으로 여기지 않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누구를 보냈을까요? 요엘 선지자를 보내서 왜 이런 일이 발생했느냐, 이것 때문이다. 그러면서 메뚜기가 와서 먹는 것보다도 더 큰 심판의 날이 너에게 임할 것이다. 이런 부분들을 오늘 이 장에 한 설명해 가기 시작합니다. 너희들이 기대하는 거죠. 지난번에도 우리 새벽 예배 본 것처럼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의 날을 기대하고 있습니다. 지금과는 전혀 질적으로 다른 에덴 동산과 같은 그런 회복을 하나님이 주시겠지. 그러면서 그들은 기대하고 있습니다. 여기에 하나님이 아니다. 내가 심판하는 그날이 될 것이다. 그날은 너희들이 기대하는 그런 날이 아니라 나팔이 불려지는 날이 될 것이다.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나팔이 불려진다는 것은 두 가지 의미가 있습니다. 첫째는 전쟁에 나갈 때 하나님 우리에게 군대 장관이 되어서 이 모든 적들을 쳐부수어 주십시오. 그래서 그래서 나팔을 불고 이스라엘 백성들을 모으기 위해서 그렇게 나팔을 붑니다. 또 다른 한 의미는 제사장이 나팔을 길게 울려 부는데 그것은 다름이 아니라 하나님이 우리에게 오십시오, 임재하여 주십시오. 그런 의미에서 나팔을 부는 것입니다. 근데 하나님이 오늘 이 본문에 내가 이제 심판하는 그날에 나팔을 울려 불 것이다. 누가요? 제사장이 아니라 하나님이 직접 나팔을 불고 내가 너희들에게 찾아갈 것이다. 그래서 심판을 반드시 행하는 그 일을 내가 할 것이다. 이렇게 하나님이 나팔을 부는 날이 될 것이다 표현을 합니다. 그리고 또 한편으로 뭐라고 표현하냐면 너희들에게 생각하기 때 정말 좋고 기쁘고 밝은 날이 아니라 너무나 캄캄한 날이 될 것이다. 이 땅에 이런 캄캄한 날, 그죠? 애굽 땅에 하나님이 심판하셔서 흑암이라는 재앙을 이스라엘 백성들을 보는 앞에서 한 적 있지 않습니까? 태양 하나 없고 빛 하나 없는, 그와 마찬가지로 너무나 캄캄한 재앙이 임하는, 그래서 소망 하나 없는 그런 재앙을 내가 펼칠 심판의 날을 내가 너희들에게 펼치게 될 것이다. 이렇게 하나님이 또 묘사를 해주세요. 그리고 하나님이 그죠? 시내산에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찾아오셨을 때 시내산에 도착해서 그죠? 광야 애굽 땅을 나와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시내산에 일어났을 때 하나님이 그들을 만나고 싶어서 너희들이 내 앞에 접근을 하지 말고 정결한 옷을 입고 그리고 내 앞에 나와라. 그리고 또 제사장이 나올 수 있는 거리도 말해주고, 그리고 그 제사장도 직접 가까이 오지 말고 또 어느 정도 거리를 두라고. 그런 가운데 하나님이 임재하였을 때 그 속에 지진이 일어나고 검은 구름으로 가득 찬 그런 연기가 나고, 그죠? 그런 형상을 시내산 가운데 펼친 적이 있습니다. 출애굽기에 보면. 이게 무슨 얘기입니까? 하나님이 큰 권능으로 임재하시니까, 그것도 하나님이 하나님 되시고자 그들을 지키고 돌보고 책임지는 하나님 되시고자 그렇게 만나고 싶어서 하나님이 오니까 세상이 견디지 못하더라는 겁니다. 그만큼 하나님이 권세와 능력을 가지고 있더라. 이 부분들을 하나님이 경험시켜 주신 것이죠. 그런데 이제는 하나님이 임재하셔서 일으키는 지진과 연기는 그런 지진이 아니다. 하나님이 함께하고 싶어서 일으키는 지진이 아니라 너희들을 완전히 황폐시키는 그런 지진과 연기로 너희들에게 찾아갈 것이다. 하나님이 그런 말씀을 하셔요. 그리고 또 마지막으로 이제 쭉 길게 묘사되어 있는데, 하나님이 심판하는 그날은 하나님이 군대 장관이 되는 날인데, 이제까지 하나님 왜 군대 장관이 되셨습니까? 가나안을 정복하고 그리고 하나님의 백성을 괴롭히는 자를 직접 쳐부수기 위해서 이스라엘 백성들의 편이 되기 위해서 하나님의 백성이 되었는데, 이제는 하나님이 군대 장관이 왜 되신다고요? 이스라엘과 전쟁하기 위해서. 그래서 내가 스치기만 해도 너희는 두려워서 달아나게 될 것이다. 이런 얘기로 가득 찹니다. 이제까지 나를 비웃었지, 비웃었던 너희들이 이제는 세상에서 웃음거리가 되고야 말 것이다. 그런 완전한 황폐함을 너희들에게 주고야 말 것이다. 이런 얘기로 지금 앞 본문이 이 장에 계속 이어지고 있습니다. 그런데 왜 하나님이 이렇게 하나님의 심판에 대해서 말씀하실까요?
이들에게 매를 대시는 정도가 아니라 완전히 멸망시키겠다는 너무나 두렵고 그들이 정말 이 본문들을 제대로 대하고 난다면 견딜 수 없는 하나님의 심판을 묘사하는 이유가 무엇이겠습니까? 그래서 뒷본문을 보면 다름이 아니라 이들을 다시 돌아오게 하시려고요. 겁과 두려움을 주는 정도가 아니라 진짜 심판이 일어날 날을 내가 이제 도저히 견디지 못해서 이미 정해졌다. 그날이 이제 임박했다. 가까웠다. 그러니까 심판을 내가 안 주고 싶은데 안 줄 방법은 뭐냐? 너희들이 뭐 하는 거라고요? 나에게 돌아오는 것이다. 그래서 하나님이 이런 놀라운 심판에 대한 얘기들을 강력하게 하는 이유는 다름이 아니라 뭐 하시려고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돌아오라고, 심판을 맞지 않도록 돌아와야만 이 심판이 멈춰준다. 나는 심판을 안 내리고 싶다. 그렇지만 그 날이 정해져 있으니까 너희들이 이 심판을 받지 않으려면 돌아오는 길밖에 없다. 회개하며 돌아오라. 그리고 하나님은 더 한편은 더 구체적으로 묘사하십니다. 심판을 하는데 돌아오는데 때로는 그럴 수 있어요. 어떻게 돌아가야 되는지 모를 수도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친절하게 또 알려주셔요. 어떻게 돌아와야 되느냐. 너희들이 옷을 찢는 게 아니라, 옷을 왜 찢겠어요? 때로는 보이기 위해서, 또 그죠? 화나면 옷을 찢는 것처럼 그런 태도 보이지 말라. 그게 돌아오는 게 아니다. 뭐 하라고요? 옷을 찢는 게 아니라 사람에게 보이기 위해서 그런 행동하지 말고 나에게 보여야 되니까 너희들이 마음을 찢으라고. 그리고 우리 여러분들도 종종 금식하실 때가 있죠. 마음을 찢는 금식을 하라고. 금식의 의미가 뭡니까? 하나님, 나로는 안 됩니다. 하나님의 은혜를 주셔야 됩니다. 그렇게 겸손히 내 자신을 내려놓고 마음을 비우고 하나님의 긍휼만을, 은혜만을 구하는 것이, 때로는 음식도 그죠? 절제를 하고 그 하나님 앞에 하나님의 은혜를 구하는 것이 금식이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돌아오는 방식이 뭐냐면 너희들이 철저히 낮아져서, 그래서 마음을 찢어서 하나님 앞에서 오직 하나님밖에 없다고 그렇게 하는 것이 돌아오는 것이다. 이 얘기를 또 하나님이 해주셔요. 또 뒷부분에 또 한 가지를 얘기해 주시는데, 너희들이 이제는 내가 나팔을 불기 전에 나팔을 불라고. 왜 나팔을 불라고 하였겠습니까? 모이라고. 어린아이로부터 늙은이에 이르기까지, 노인에 이르기까지 다 함께 모이라고. 뭐 하기 위해서요? 기도하기 위해서. 그래서 어떻게 기도해야 될 것까지 다 하나님이 또한 알려줍니다. 돌아오는데 가장 좋은 방법은 함께 모여서 기도하는 것이다. 근데 또 어떻게 기도해야 될지 그것도 모를 수 있더라는 겁니다. 그래서 뭐까지 알려줘요? 기도하는 방법까지 하나님이 가르쳐 주세요. 그래서 어떻게 기도해야 되느냐 하면 다름이 아니라 나의 이름을 걸고 기도해라. 하나님, 이렇게 망하면. 그래서 다른 나라에 이렇게 붙잡혀가면 그들이 비웃게 됩니다. 하나님이 하나님을 믿는 이 백성들이 누구를 믿었냐? 어, 신을 믿기는 믿었는데 하나님을 믿었는데 그 신이라는 존재가 우리가 믿는 신에 비해서도 더 못하네? 이렇게 될 가능성이 있더라는 겁니다. 뭐, 뭐 때문에요? 이 이스라엘 나라가 패망하여서 그래서 붙잡혀가면 사실은 하나님이 매를 대시고 그들이 죄악을 지어서 하나님이 벌하신 것인데 다른 나라 사람들은 이 일을 모르니까, 그죠? 어떤 의미에서 이런 일이 일어난지 모르니까 붙잡혀가고는 그들은 잔치를 벌이면서 역시 우리 신이 최고야. 역시 우리가 믿는 신이 최고야. 아이, 저들이 믿는 뭐 하나님이라는 존재, 어, 이스라엘 백성도 못 지켜주네. 하나님의 이름이 이렇게 욕되지 않겠습니까? 이렇게 기도하라는 겁니다. 하나님의 이름을 걸고 기도해라. 그러면 하나님이 너희들 가운데 돌이키실 것이다. 왜요? 하나님은 은혜가 많으시고 노하기를 더디하시고 긍휼을 베푸시는 그런 하나님이니까. 그래서 하나님께 부르짖어라. 그러면 내가 그냥 은혜를 주기를 좋아하고 노하기를 너무나 싫어하는 하나님에게, 긍휼만을 베푸는 하나님에게 돌이키만 한다면 내가 다시 재앙을 내리지 않고 너희들에게 다시 긍휼을 베풀어 주실 것이다. 이 얘기를 오늘 말씀을 통해서 하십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정말 얼마나 하나님이, 그죠? 우리가 돌아오기를 갈망하고 있습니까? 때론 그렇습니다. 이렇게 보면 참 어떤 데는 우리 자신들을 인간적으로 보면 치사할 때가 있어요. 제 딸아이를 볼 때도 가끔 제가 막 이렇게 좋아하는데 제 딸아이는 잘 안 받아줘요. 뭐 귀찮다는 듯이 이렇게 바라볼 때가 있어요. 그래서 또 한편 속으로는 참 치사하다 뭐 이런 <laughs> 마음이 들지 않습니까? 오늘 이 하나님의 마음을 보십시오. 얼마나 하나님이, 그죠? 경고를 주고 심판을 내린다. 그러면 심판을 내리면 다 끝날 건데 뭐 하나님 이스라엘 백성 없으신다고 하나님이 뭐가 답답하겠습니까? 그런데도 이렇게 심판을 내니까 겁을 주면서 돌아오라고. 근데 돌아오라고 하면 다 된 거 아니겠습니까? 근데 혹시나 야, 이 사람들이 돌아오는 길이 어딘지도 모를 수도 있겠다. 길을 가르쳐 주세요. 그러면서 또 뭐 합니까? 또 어떻게 돌아올 수 있는지, 때로는 뭐라고 고백해. 하나님, 제가 이런 잘못을 했어요. 그렇게도 고백 못할까 봐 하나님이 요, 요렇게 고백하면 된다. 그리고 내가 누구냐? 나는 너무 은혜가 많다. 하나님의 심정까지 다 가르쳐 주시는 이 놀라운 은혜와 사랑을 우리는 오늘 잊지 말아야 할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도 그 하나님의 은혜를 구하며 하나님 앞에 나아가십시다. 우리가 부르짖기만 하면 하나님은 어떤 분이세요? 은혜로우신 하나님이시에요.
우리가 이제까지 어떻게 살았냐? 하나님 그걸 보시는 게 아니라 은혜를 구하는 이 은혜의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돌아오기만 한다면 하나님은 받아주시는 하나님이라고 오늘 말씀하십니다. 어, 우리 제가 한번 글을 읽었는데 이렇다는 거예요. 우리가 보면 참 우리가 조금 잘 살면 하나님 앞에 어떤 마음이 들어요? 당당해집니다. 그리고 못 살게 되면요, 하나님 앞에 괜히 민망해지고 미안한 마음이 우리 속에 듭니다. 근데 다시 생각하십시오. 오늘 이 본문에 얘기해 주는 바가 은혜로 시작해서 은혜로 끝납니다. 우리가 잘 살아갈 때나 못 살아갈 때나, 우리는 못 살아가면 하나님 앞에 민망해지는데 우리는 뭘로 살아요? 하나님의 사랑을 먹고 살아요. 하나님의 은혜로 살아요. 기도 조금 잘해서 하나님 앞에 당당해지는 질 수도 있지만 그 어디까지나 우리의 마음이에요. 하나님은 돌아오기만 해도 기뻐하시는 분이시란 거 잊지 않고, 여러분들이 때로는 그죠? 내가 일주일 동안 이렇게 살았어도 되나? 그래서 주일날 와서도 때로는 민망해지고 또 뭔가 당당함이 없다 할지라도 그건 뭐 하는 거예요? 내가 잘하면 하나님이 받아주지 않겠냐? 아니에요. 처음부터 끝까지 결국에는 은혜예요. 우리가 부족하고 연약할 때도 하나님은 은혜가 많으신 분이에요. 우리가 당당할 때도, 그래서 우리는 겸손해져야 하는 겁니다. 기도를 조금 잘해서 내게 은혜가 더 흘러가는 게 결코 아니에요. 하나님이 그저 우리를 받아주시기에 그 은혜의 하나님이 우리에게 오늘도 사랑하시고 찾아오기만 오직 기대하시는 이 하나님의 열망을 오늘도 붙들고 돌아갈 수 있는 우리 모든 성도들이 되어지길 소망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오늘도 고백합니다. 우리가 기도할 수 있는 것도 하나님이 은혜로우시고 자비로우시며 우리에게 노하기를 더디하시고 인자를 베푸시는 하나님이시기 때문입니다. 그러하기에 기도할 때마다 우리의 열심과 우리의 또 모든 갖추어진 이 행동 때문이 아니라 오늘도 우리에게 사랑하여 주시고 그 사랑으로 우리를 받아주시는 하나님이 되시기에 우리가 기도할 때마다 하나님이 말씀하시고 응답해 주실 줄 믿습니다. 하나님, 때로는 우리가 기도해 보지만 열정을 다해서 마음을 다해서 기도해 보지만 기도가 안 될 때도 있습니다. 그럴 때도 여전히 하나님의 은혜로 사는 것을 우리가 잊지 않기를 원합니다. 우리의 마음가짐이 때로는 중요하지만 그것보다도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시기에 우리를 받아주시기에 우리가 주님께 또한 나아갈 수 있습니다. 오늘도 그 사랑과 은혜를 입게 하여 주셔서 오늘 만나게 되는 많은 사람들에게 우리도 그 은혜를 나눠주며 자격이 없는 사람 붙들어주며 불쌍히 여겨주며 긍휼을 베풀어 줄 수 있는 우리 한 사람 한 사람 되게 하여 주시기를 소망합니다. 온전히 주님께서 우리를 만나기를 원하시는 하나님의 이 열정 앞에 우리가 오늘도 나가며 기도합니다. 하나님의 마음으로 우리를 가득 부어 주십시오. 감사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오늘 말씀을 우리 부여잡고 기도하십시다. 오늘 우리 모든 지체들이 기도할 때 하나님의 은혜 때문인 줄 알고 하나님 은혜를 구합니다. 하나님의 이름을 걸고 기도합니다. 우리에게 응답하여 주십시오. 오늘도 우리의 열정으로 되지 않습니다. 열심으로 되지 않습니다. 성령 하나님 우리의 마음을 감동시켜 주시고 하나님의 마음을 불어넣어 달라고 기도하십시다. 그리고 우리 교회가 더욱더 은혜 가운데 누려갈 수 있도록 한 사람 한 사람을 하나님의 마음으로, 그 은혜의 마음으로 볼 수 있는 교회 되게 해주십시오. 오직 은혜로만 다스려지는 우리 교회 되게 해주십시오. 그렇게 기도하십시다. 이제 한 해가 마무리되고 있는데 송구 영신 예배를 드리면서 또 많은 성도들이 이제 내년 한 해 동안 서로를 위해서 살아가는 성도, 교회 공동체를 위해서 세워지는 성도, 그런 한 분 한 분 리더들이 되게 해주시고 그런 성도로 서로를 위해서 기도하고 서로의 마음이 흘러갈 수 있는 교제함이 있는 우리 교회 되게 해달라고 함께 기도하십시다. 이 모든 부분을 위해서 우리 함께 기도하시고 각자의 기도 제목으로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